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삼십삼 쪽에 있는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기브온 주민, 하나님의 백성이 된 기브온 주민이란 제목으로 잠시 말씀 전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읽었는데 뭐 살짝 요약을 하자면 어제 우리가 새벽에 나눴던 말씀과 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주민과 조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조약을 맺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히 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소사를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도자들, 그 족장들이 이 서로 해치지 아니하겠다, 살려줄게, 이거를 조약을 맺을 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이 조약을 맺습니다. 그게 구 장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가나안 땅 너희들에게 줄게. 그런데 가나안 땅 주민들을 다 멸해야 돼. 왜냐하면 가까이에서 있다 보면 분명히 그들이 섬기는 이방신들을 너희들이 보게 될 거고, 그들이 뭐 하고 있는 예배라든가 지키고 있는 문화를 너희들이 가까이에서 보게 될 텐데 그게 다 나의 뜻과는 맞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다 멸해야 돼. 아니면 쫓아내든지. 그래야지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신앙을 지킬 수 있어. 하나님의 뜻이 분명했습니다. 근데 기브온 주민들이 어떻게 했냐면, 저희들은 당신들이 점령할 땅과 아주 멀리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보십시오. 우리의 지금 옷이 여기까지 오느라 다 헤어졌고 지금 우리의 음식이 다 곰팡이가 쓸지 않았습니까? 우리 멀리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당신들에게 그렇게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살려주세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조약을 맺었죠. 어, 오늘 본문에서는 그 조약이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기브온 주민 양쪽 민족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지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조약을 맺었어요. 기브온 주민, 너희들은 내가 건드리지 않을게. 그렇게 조약을 맺었는데 삼 일이 지나서 얘네들이 여기 살고 있네? 그걸 알게 됩니다. 기껏 삼 일 후에 그 성에 도착해서 이제 그 성을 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그 땅을 어떻게 해야 돼요? 냅둬야 돼요? 점령해야 돼요? 점령해야 되죠. 점령해야 됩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땅을 나 내일 너네들 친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기브온 주민 삼 일 전에 당신들이 우리 살려주기로 했는데요. 그 주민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이게 뭘까? 어떻게 해야 될까? 분명히 잘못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브온 주민들이 거짓말을 했잖아요. 기브온 주민들이 저희 멀리 살고 있어요. 저희 여기까지 오느라 옷이 다 헤어졌고 곰팡이도 피었잖아요. 기브온 주민들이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세상이 잘못한 거야. 쟤네들이 사기친 거야. 그러니까 쳐도 돼. 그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약속을 했는데 지켜야지. 그게 맞을까요? 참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여호수아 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아멘. 족장들, 즉 지도자들, 교회로 생각하면 뭐 당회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당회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이 맹세를 했기 때문에 비록 기브온 주민들이 거짓말을 해서 이 조약을 맺었다 하더라도 당회는, 교회는 이 조약을 지켜야 된다. 그렇게 족장들이 주장합니다. 자, 그 얘기를 모든 성도들이 듣습니다. 당회가 그렇게 결정을 내렸대. 자기들이 잘못해놓고 우리 교인들한테 이걸 지키라고 또 말을 하고 있어. 그 주민들이 들었을 때 백성들이 마음이 어때요? 당회가 그렇게 결정하면 그렇게 따라야지. 그 마음일까요? 아니면 당회는 왜 그랬대? 그 마음일까요? 아니요, 솔직하게 한번 여러분들 어떨까요? 원망하지 않을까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주민들이 족장들이 그렇게 결정했으면 그 뭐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 족장들을 원망합니다. 왜냐하면 그 땅을 다 점령했는데 알박기처럼 기브온 주민들은 거기서 자기 우상 그대로 섬기면서 살고 있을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제가요, 벌써부터 황대석 목사님 이거 어떻게 결정할 거예요? 이거 어떻게 결정할게요? 거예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제가 아직 교회의 어떤 일들을 다 파악도 안 됐는데 결정을 해도 됩니까? 그래서 저는 계속 부탁을 드립니다. 기다려주세요. 제가 이거를 좀 파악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 당사자와 대다, 대화도 하지 않았는데 이걸 어떻게 다 결정하겠습니까? 그런데 결정하면 분명히 결과는 뻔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요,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은 저를 원망하게 되겠죠. 근데 뭐 성도님들이 원망하게 될까봐 아니면 누군가 좋아하게 될까봐 제가 섣불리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 바라보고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족장들, 백성의 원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기브온 주민들은 지금 당장은 우리보다 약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갔을 때 당장은 약했지만 나중에 그 온 민족 전체에 위협이 되는 것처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게 씨앗이 됩니다. 자, 이때 여호수아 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아멘. 백성들의 원망을 들으면 지도자는 위축이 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뭐 어떤 해명을 하거나 아니면 번복을 하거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 이거 쟤네들이 거짓말을 했어. 아니면 이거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이런 결정을 내렸네. 뭐 어쨌든 뭔가 답변을 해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답변하냐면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맹세하고 조약을 맺은 것 분명히 우리 지도자들이야. 분명히 우리 지도자들이야. 우리가 수습할게. 조금만 기다려줘. 그렇게 대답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같은 입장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이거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결의한 내용이야. 번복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쟤네들 건드리면 안 돼. 그럼 이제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짜증이 납니까? 그럼 쟤네들이랑 같이 살려고? 백성들 입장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얘기할 게 있죠. 하나님이 약속한 땅인데 점령하지 못한다고? 니들이 잘못 결정했는데? 야, 니들 사퇴. 이런 말이 나오게 되겠죠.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도자들이 계속해서 번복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여호수아 구 장 이십 절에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아멘. 족장들이 백성들의 진노를 감수하면서까지 기존의 이 맹세를, 조약을 계속 지키고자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백성의 진노보다 하나님의 진노가 더 무섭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이 진노가 백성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한 약속인데 이걸 너희들 말 들었다고 해서, 너희들이 우리에게 진노했다고 해서 쉽사리 번복해버리면 이제 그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우리는 그것이 더 무섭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 반드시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요즘 약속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해, 그런 말 잘 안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게 뭐냐? 제가 이제 명성교회, 저기 본동제, 명성교회 있을 때는 부목사였지만 번동제일교회에서는 담임 목사였잖아요. 담임 목사이잖아요. 번동제일교회 담임 목사로서 이제 이런 저런 일들을 결정하면 책임이 따릅니다. 어떤 일들을 결정해야 되냐면, 당장 저기 위에 여기 주차장, 주차장 어떻게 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시간이 분명히 있지만 구청과 협의해야 되고 뭐 이거는 얘기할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도 도로가 이제 들어오는데 이 땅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교육관을 어떻게 해야 될지, 도시 계획에 따라서 교회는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 뭐냐면, 번동제일교회 담임 목사로서 제가 어떤 결정을 내리고 약속을 하면 그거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 됩니다. 구청에서는 번동제일교회 담임 목사와 어떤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게 됩니다. 번동제일교회 장로님인 걸, 집사님인 걸, 권사님인 걸 다른 누군가가 압니다. 그리고 그분과 어떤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조약이 됩니다. 성도로 사는 이상 아무리 세상과 약속하더라도 우리의 약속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로 산 이상 우리의 약속 반드시 지키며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약속을 지키는 삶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부 섬길 때 어느 날 찬양팀 그 일렉 기타를 치는 한 지체가 있었어요. 그 지체를 제가 어떻게 다 파악하겠어요. 근데 어느 날 되게 잘 치는 청년이 치길래 누굴까 했다가, 제가 그때가 이제 이천십삼 년이니까 십이 년, 십삼 년 전이죠. 청년부 전체를 총괄하는 지금은 명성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하나 목사님께 크게 혼났습니다. 황대수 전사, 왜 쟤를 악기팀 일렉 기타로 세웠어? 저는 몰랐어요. 걔가 누군지도 몰랐어요. 그냥 그 찬양팀, 그 악기팀 안에서 걔를 세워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 청년이 명성교회 청년부 안에서 이 자녀, 이 자매 교제하고 이 자매 교제하고 저 자매도 교제하고 동시에 그런 식으로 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줬는데 왜 또 세웠어? 저는 몰랐거든요. 걔가 누군지도. 근데 그때 크게 혼나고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앞에 서는 사람은 삶이 똑바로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녀로 명예를 지키지 아니하며, 그때 그런 말씀을 들었거든요. 걔가 이제 앞에 기타 치고 있는 동안 걔한테 상처받은 성도들은 이제 예배 시간 내내 시험만 들 거야. 황 전도사 똑바로 기억해. 사람 세울 때 분명히 세워야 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이 세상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들이니까 잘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때 여호수아 구 장 이십 절입니다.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아멘. 결국 기브온 주민들은 삽니다. 그러나 저주가 임합니다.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나무를 패며 물 깃는 자가 됩니다. 그 가운데 백성들 가운데에 알박기처럼 살고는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뭔가 노예처럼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이 절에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면 여호수아의 재판 장면이 나옵니다. 내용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거짓말을 한 조약을 맺은 기브온 주민들 저주를 받아서 대대로 종이 되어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들이 됩니다. 그런데 생각할 점이 있습니다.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가 되는 것이 과연 저주일까? 저주일까? 이십일 절을 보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십삼 절에는 어떻게 적혀 있나요? 누구를 위하여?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조금 다르죠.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가 되는 것. 그것과 이십삼 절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다릅니다. 백성들의 노예가 되는 줄 알았는데 여호수아가 어떻게 그들의 말을 들어보고 어떻게 바꾸냐면 이들의 고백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살려고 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진멸당하는 것보다 목숨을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고백을 듣습니다. 라합과 똑같은 고백입니다. 그러자 너희들 종이 되되 하나님의 종이 돼, 그렇게 말합니다. 이십칠 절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아멘. 이들은 하나님의 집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 깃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 교회에도 지도자들이 있으실 텐, 있, 있으신데 구역장도 있으시고 장로님들도 계시고 제직회도 있고 공동의회도 있습니다. 모든 결정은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게 된 결정이고 우리는 그 결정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모든 결정 끝에 이런 목소리도 있고 저런 목소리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 모든 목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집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족장들은 결정합니다. 너희들 온 회중을 위하여 종이 되라. 그렇게 내가 회중을 잠잠하게 할게. 그렇게 결정하는데 여호수아는 그거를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종이 되렴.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종이 되렴. 이 문제는 백성의 종이 된다고 해결할 수 없어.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야지 이 문제는 해결될 거야. 할렐루야. 여호수아가 그렇게 결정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조약을 맺은 것이 잘못입니다. 그러나 기브온 주민 입장에서는 그렇게라도 목숨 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저주가 아니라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따지고 보면 번동제일교회 성도님들 모두 이스라엘 백성 같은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기브온 주민 같은 사람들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스라엘 사람 아니잖아요. 우리는 다 기브온 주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가나안 백성들 다 진멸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또 살려주십니다. 기생 라합도 이방인인데 하나님은 살리셨고 기브온 주민도 이방인인데 살려주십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가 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살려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쉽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그때 하나님께 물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한 절의 말씀으로 제가 얼마 전 수요 예배 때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라고, 멀리 비춰주지 않는다고, 한 발짝 한 발짝 비춰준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발짝 되면 또 하나님께 물어보고, 한 발짝 되면 또 말씀 붙들고, 매일 하나님께 물어보고 기도하면서 결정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뗄 때마다 물어보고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참 많은 선택과 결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묻고 구하며 하나님의 응답받고 살아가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세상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인 줄 그 사람이 알아간다면, 안다면 우리는 그 모든 약속 하나님의 이름 걸고 약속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모두 기브온 주민처럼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교회에서 맡겨주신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나무 패는 일, 물 깃는 일, 은혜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